천국이라는 이 8가지는 모든 게 내가 말만 하면 이게 축복이야. 이거는 아무리 말을 해도 축복 들어가나? 몸에 힘이 다 빠져버려. 그래서 불교인들이 점점 가세가 기울어져 가는 거야. 알겠죠? 그럼 또 기독교인들도 나를 알아보는 자가 나중된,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거야. 그 알아볼 수가 없는 거야. 먼저 된 자들은. 여기에 미쳐있는 자들, 여기에 빠진 자들은 이 재림한 자를 못 알아보는 거야. 제가 천국이라는 이 8가지는 모든 게 내가 말만 하면 이게 축복이야. 이거는 아무리 말을 해도 축복 들어가나? 몸에 힘이 다 빠져버려. 그래서 불교인들이 점점 가세가 기울어져 가는 거야. 알겠죠? 그럼 또 기독교인들도 나를 알아보는 자가 나중된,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거야. 그 알아볼 수가 없는 거야. 먼저 된 자들은. 여기에 미쳐있는 자들, 여기에 빠진 자들은 이 재림한 자를 못 알아보는 거야. 제가 아버지가 어릴 때 집을 나갔는데 아버지가 부자가 돼서 돌아왔는데 아버지를 못 알아보는 거야. 아버지를. 무슨 이해가요? 아, 여기 있을 때는 제가 아버지 알았는데, 아, 이게 일로 가버리니까 아버지가 이제 오랜만에 돌아오니까 못 알아보는 게 그 애가 커가지고 그 얼마나 기가 막혀. 그런 꼴이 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모세를 알던 자들이 예수를 못 알아봐. 지금 이스라엘이 예수 인정 안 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지금 보시면은 내가 이제 왔네. 그 이 심판시대, 이거의 석가모니는 요 시대를 말법시대로. 그죠? 말법시대. 그러니까 이 고맙게 생각해야 돼. 알죠? 그래서 그걸 지켜나갑시다. 내가 심판의 칼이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 이해가죠? 내가 뭐 누구를 괴롭혀서 심판이 아니야. 여기서 1000만 명을 조용히 골라가지 나머지 사람들은 다시 첩첩산중에 있게 놔두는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그런데 내가 막 떠나니까 아이고 우리만 왜 첩첩산중에 놔두고 도망갑니까? 그때는 때가 늦었어. 맞아, 맞아. 그때는 하늘 올라오면 여기 내가 있나? 이미 우리는 1000만 명에서 보따리 싸가 가버렸어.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내가 있는 동안 1000만 명이 올라간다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그때 와서 뭐 기차 떠나고 나서 내 여기 올라가 버리고 저기서 내가 출발하는 데거든. 내가 가버리고 나서 어머 뭐 그래 안 그래? 와봐야 뭐 여기 와서 내 사진 보고 뭐 아이고 뭐 이러겠지. 응, 알겠죠? 그때는 다시 제2의 종교가 되는 거야.
아무리 하늘로 와도 백궁 가는 사람은 없어. 내가 없을 때는. 맞아, 맞아. 형상이 안 보이잖아. 영상은 있네. 요 영상 틀어놓고 전부 절하는 거야. 그리고 1000번 만번 영상 보고 절해도 백궁을 못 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행운아야 아니야? 행운아죠? 내 있는 동안에 신인을 코앞에서 만났다. 신인을 수백 번 끌어안았다. 끝난 거야. 여러분들은 영원히 볼 수 없어. 그리고 내가 362년 88일 지구에 있지만 여러분 하기에 따라서 정확하게 10년 안에 가버릴 수가 있어. 정말이야. 나 요새 하는 안티들 이렇게 보니까 나는 백궁으로 가서 안 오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를 백궁에서 의논하고 있어. 90 정도에서 가버리려고. 그래. 그러니까 내가 그걸 의논하고 있다니까, 위에서. 아, 나 이거 지구 더 이상 여기서 1000만 명 못 구하겠다. 나 지금 구한 사람들만 놔두고 간다. 지금 이러고 있어. 그래서 내가 85세 정도 갈까? 90에 갈까? 이거는 지금 연구 중이야. 하도 실망을 시키니까. 정말 실망이야. 여기 농사를 이따구로 지어놨어. 여러분들이 농사 지어놓은 거 나는 보러 온 거야. 와서 보니까 이게 농사야? 여러분 2000년 버티는 것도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362년 88일이 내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건데 내가 앞으로 10년 정도만 여기 있다가 가려고 그래. 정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마음을 바꾸고 있다니까. 얼마나 안티들이 하는 소행이 도대체 뭐요? 이 세상 것에 집착하지 말고 백궁에 집착해. <laughs> 어? 아무리 여러분이 여러분을 도둑놈이라고 그러고 뭐 어쩌고 나쁜 말을 해도 신경 쓸 거 없어. 우리는 이 세상의 부귀영화 공명에 집착하는 자들이 아니야.
그러세요. 백궁은 영혼을 만든다는 거 알죠?
맞아.
영혼 공장이 있어. 영혼을 제조하는 자들이 여러분 가보면 이제 영혼을 만드는 일을 하게 돼. 한 사람의 영혼을 만들어 버리면 그 영혼은 영원히 지울 수 있나 없나? 없어요. 그러니까 영혼 만드는 공장과 씨앗 만드는 데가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영혼을 만들어내는 데가 있고 씨앗을 만드는 데가 있고 별을 만드는 데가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다양한 데가 있어. 또 그 다음 거 방금 봤잖아.
네.
꽃도 걱정을 없이 사는데 왜 인간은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냐.
다음
그리고 이 세상에다 왜 쌓으려고 그러냐. 저 영원한 보물창고에다 쌓아야지. 왜 이거 쌓아봤자 전부 없어지고 맨손으로 갈 텐데 그걸 왜 싸냐? 욕먹어가면서. 그죠? 그래서 그 차원을 여러분들이 차원간을 항상 이동해 마음을 차원에 매여 있지 말라는 거예요. 그 시뮬레이션이 진짜인 줄 알고 거기서 안 내려오겠대. 거기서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언젠가 지구는 이베리아 시뮬레이션에서 내려야 돼. 그래요. 영혼의 세계에 변함이 없는 완전한 세포가 있는 세계로 여러분이 가는 거예요. 알겠죠? 나는 그 길잡이를 해주는 겁니다. 일반 조종 기술을 가리키는 사람이 아니야. <laughs> 재밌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근심은 쓸데없는 근심이야. <laughs> 알겠죠? 그걸 대입해봐. 근심이 전부 이게 쓰잘데없는 근심이잖아. 그러니까 항상 밝아야 돼. 알겠죠? 이 세상하고는 완전 딴 세상이야. 알겠죠? 그런 거 있다는 거는 꼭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가죠? 그래서 이런 하늘궁에 왔다는 거는 결정된 거지 예정된 거하고 다르다. 그래서 종교는 예정론은 있는데 결정론은 없어. 알겠죠? 예정론은 있어요. 그건 인간들의 거야. 결정은 백궁천국 거야. 알았죠? 허경영이 신인을 보고 뭐가 어떻고 저떻고 이렇게 판단하면 되나 안 되나? 여러분은 판단하는 자가 아니야. 내가 판단을 해서 여러분을 데리러 온 자야. 맞아, 맞아. 어디에 종교에서 쓰는 언어를 내 앞에서 쓰면 되나 안 되나? 그건 종교에서는 여러분이 목사를 판단하고 다 판단할 수가 있지. 여러분이 신을 찾는 행위를 하고 있는 거니까. 신이 직접 왔는데 뭐하러 여러분들이 판단하나? 알아서요? 앞으로 판단하는 자는 절대로 그냥 있지를 않아. 자, 허경영이 신인을 보고 뭐가 어떻고 저떻고 이렇게 판단하면 되나 안 되나? 여러분은 판단하는 자가 아니야. 내가 판단을 해서 여러분을 데리러 온 자야. 맞아, 맞아. 어디에 종교에서 쓰는 언어를 내 앞에서 쓰면 되나 안 되나? 그건 종교에서는 여러분이 목사를 판단하고 다 판단할 수가 있지. 여러분이 신을 찾는 행위를 하고 있는 거니까. 신이 직접 왔는데 뭐하러 여러분들이 판단하나? 알아서요? 앞으로 판단하는 자는 절대로 그냥 있지를 않아. 자, 이강희 이 천사가 대천사야. 이거는 내가 테스트를 하니까 이게 이렇게 응해졌지. 대천사니까 아무리 남편 욕을 해도 괜찮아. 자, 내가 이제 하라고 하지 않았어. 천사 있지? 그러면 이강희 혼자 그 남편을 욕을 하든지 해봐. 혼자 나갈 만한 거, 천사가 나갈 만한 행동을 해. 했어?
네.
그럼 이 사람 천사 나갔을까 안 나갔어? 나갔을까 안 나갔을까? 대천사니까 안 나가요. 아무리 남편 보고 이 새끼야 뭐 너는 죽어야 돼 뭐 이래도 안 나가는 거야. 맞죠? 천사 그대로 있죠?
천사. 네.
내가 하라는 거는 이 사람이 대천사가 정지되고 천사가 갔을 때 물어보는 거야. 백궁에서는 그걸 정확하게 알아요. 천국이라는 이 8가지는 모든 게 내가 말만 하면 이게 축복이야. 이거는 아무리 말을 해도 축복 들어가나? 몸에 힘이 다 빠져버려. 그래서 불교인들이 점점 가세가 기울어져 가는 거야. 알겠죠? 그럼 또 기독교인들도 나를 알아보는 자가 나중된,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거야. 그 알아볼 수가 없는 거야. 먼저 된 자들은. 여기에 미쳐있는 자들, 여기에 빠진 자들은 이 재림한 자를 못 알아보는 거야. 지금 아버지가 어릴 때 집을 나갔는데 아버지가 부자가 돼서 돌아왔는데 아버지를 못 알아보는 거야. 아버지를. 무슨 이해가요? 아, 여기 있을 때는 지금 아버지 알았는데, 아, 이게 일로 가버리니까 아버지가 이제 오랜만에 돌아오니까 못 알아보는 게 그 애가 커가지고 그 얼마나 기가 막혀. 그런 꼴이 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모세를 알던 자들이 예수를 못 알아봐. 지금 이스라엘이 예수 인정 안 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지금 보시면은 내가 이제 왔네. 그 이 심판시대, 이거의 석가모니는 요 시대를 말법시대로. 그죠? 말법시대. 허경영이 신인을 보고 뭐가 어떻고 저떻고 이렇게 판단하면 되나 안 되나? 여러분은 판단하는 자가 아니야. 내가 판단을 해서 여러분을 데리러 온 자야. 맞아, 맞아. 어디에? 종교에서 쓰는 언어를 내 앞에서 쓰면 되나 안 되나? 그건 종교에서는 여러분이 목사를 판단하고 다 판단할 수가 있지. 여러분이 신을 찾는 행위를 하고 있는 거니까. 신이 직접 왔는데 뭘 여러분들이 판단하나? 알아서요? 네. 앞으로 판단하는 자는 절대로 그냥 있지를 않아.